1부터 5까지의 합을 대칭성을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S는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플러스 5일까? 대칭을 만들기 위해서 우변의 각 숫자에서 3을 빼주겠습니다. 1에서도 3을 빼고 2에서도 3을 빼고 3에서도 3을 빼고 4에서도 3을 빼고 5에서도 3을 뺍니다. 그러면 S에도 3을 5번 빼줘야 되겠죠. 이때 이렇게 짝지어서 0이 됩니다. 마이너스 2 플러스 2는 0이죠. 또한 이렇게 짝지어서 0이 됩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0이죠. 그리고 3 마이너스 3은 자체적으로 0이 됩니다. 그래서 우변은 다 0이 되겠죠. 따라서 S 마이너스 3 곱하기 5는 0이기 때문에 이항을 하면 S는 3 곱하기 5는 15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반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연수 1부터 n까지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m을 빼서 우변의 각각의 항에 m을 빼서 전체를 대칭으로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M을 n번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전부 다 0이 됩니다. 이때 이렇게 짝지어도 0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1-m 플러스 n-m은 0에서 m값을 얻어내게 됩니다. M은 2분의 n 플러스 1, 이것을 여기에 대비해주면 s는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됩니다. 이상입니다.